이게 얼마만의 휴가인지 진짜 기억도 잘 안 난다. 최근 한 일, 이 년 정도는 휴가도 못 가고 바쁘기만 했는데. 그래도 우리 이렇게 여행도 오고 이제 좀 여유 있는 것 같아서 좋다. 그치, 그치? 결혼 준비한다고 진짜 돈 버는 데만 혈안이 돼가지고 우리가 정신이 좀 없었지. 근데 아까부터 화장실에서 안 나오고 뭐해? 아직도 샤워하고 있어? 뭔 놈의 샤워를 삼십 분을 넘게. 어, 어, 뭐야? 어, 깜짝이야. 노크 좀 하지. 우리 사이에 노크는 무슨. 근데 뭐해? 샴푸를 왜 다 버리고 있어? 샴푸에 문제 있어? 아니, 이래야 안 아깝지. 내가 샴푸랑 바디워시랑 린스랑 싹 다 비우고 통에 묻은 것까지 탈탈 치우고 있어. 잘했지? 어? 잘하긴 뭘 잘해? 아니, 그리고 휴지는 왜 또 그렇게 풀어? 지금 휴지 쓸 일이 뭐가 있다고. 변기에 넣게. 어? 어디 보자. 또 뭘 해야 하나? 아, 그래. 바닥에 오줌도 좀 싸고 비누도 면도기로 다 긁어놔야겠다. 아니, 이게 다 뭐 하는 짓이야? 며칠을 잘 있었던 방을 왜 난장판을 만들어놔? 나는 이불 정리하고 깨끗하게 치우느라 바쁜데 왜 그래 자기? 무슨 일인데 그래? 뭐가 무슨 일이야? 당연히 이래야지. 어? 생각을 해봐. 이 호텔에서는 사람들이 방 쓰고 나면 빈 것도 채우고 청소도 하고 그러라고 돈 주고 사람들 쓰고 있잖아. 그러라고 있는 게 헬퍼 메이드들 아니야? 근데? 근데 자기처럼 그렇게 다 치워놓으면 그 사람들은 뭐해? 그냥 월급 루팡 되는 거잖아. 일은 안 하고 탱자탱자 놀다가 그냥 이불이나 새로 깔아놓고 월급 받는 건데 그러면 안 되지. 그 사람들도 할 일이 있어야지. 그리고 샴푸니 뭐니 다 재사용하는 건데 이렇게 싹 버리면 새로 채울 거고 그럼 다음 사람 위해서도 좋은 거 아니야? 뭐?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러지 마. 이게 뭐 하는 거야. 우리 얼른 나가자. 비행기 시간 거의 다 됐어. 아, 거의 다 했는데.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변기에 치약만 좀 더 버리고. 아, 거참하지 말라니까. 알았어. 아, 찝찝하. 며칠 후. 그래, 여행은 잘 다녀왔니? 재미있었고? 네, 어머님. 양해해주신 덕분에 둘이 잘 놀다 왔어요. 아직 결혼도 하기 전이라서 말씀드리기 조금 민망하고 죄송하기도 했는데 기꺼이 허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 뭘, 너희 둘이야 어차피 곧 결혼할 사이인데 여행 좀 가는 게 뭐 대수라고. 그러다가 뭐 애가 생기더라도 혼수라고 생각하면 되지. <laughs> 요즘 그 정도는 다들 혼수로도 한다잖니. <laughs> <laughs> 아우, 말도 마. 어찌나 일정이 빡센지. 난 거의 죽다 살아났어. 으이그, 이 녀석아. 원래 여행 가면 여자친구가 가고 싶다는데도 열심히 데려가지고 같이 가주고 그런 거야. 나중에 결혼하고 애 생겨봐라. 여행은커녕 어디 소풍도 잘 못 간다. 젊고 지금 갈 수 있을 때 많이 가둬야지. 맞아요, 어머님. <laughs> 아, 맞다. 이거 어머님 선물이에요. 저희끼리만 여행 가서 죄송하기도 하고 가서 예쁜 거 보니까 어머님 생각나서 사왔어요. 아이고, 뭘 이런 걸 다. 이러지 않아도 되는데. 고맙다, 지연아. 우리 일영이가 여자친구 하나는 정말 기똥차게 잘 만났다니까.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사람이 좀 빡빡해. 무슨 소리야? 아니, 여행 갔으면 좀 뽕을 뽑아야지. 에이, 괜히 돈 낭비한 기분이라 좀 그래. 으이그, 뭔 일인진 몰라도 지연이가 뭐 생각이 있었겠지. 그래도 한번 비싼 돈 주고 간 거면 뽕 뽑고 오는 게 좋긴 하겠지만 너무 마음에 두지 말아라. 괜히 여행 잘 다녀와서 그런 걸로 싸울라. 지연이 어머님이 요즘 장사 때문에 바쁜 시기라고 하셨으니까 바쁜 거 좀 지나시면 상견례 하시자고 전해드리고 날짜 잡자. 이제 이 예쁜 아가씨 우리 며느리로 데려와야지. 네, 어머님. 엄마한테 말씀드릴게요. 한 달 후. 어우, 이게 다 뭐야? 무슨 집이 발 디딜 틈도 없어. 쓰레기만 쓰레기 봉투에 넣어도 되겠구만. 뭘 이렇게 널브러뜨려놨어? 아, 자기 왔어? 아, 왜 오자마자 잔소리야. 어차피 내일 도우미 아줌마 오는 날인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지저분해. 평소엔 그래도 좀 정리는 해놓는 것 같더니. 당연하지. 내일 도우미 아줌마 오는 날이라니까. 아니, 그래. 내일 도우미님 오시는 건 알겠는데 뭐 집에서 파티라도 했어? 친구들 초대한단 말 없었잖아. 파티는 무슨. 평소에야 나 혼자 지내고 그러니까 내가 편하려고 좀 정리해놓는 거지. 내일 아줌마 와서 청소하려면 이게 맞지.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내가 쓰레기를 쓰레기 봉투에 담아놓고 분리수거해놓고 설거지해놓고 이럴 거면 도우미를 왜 불러? 안 그래? 그니까 매주 금요일에 도우미 오는 날 되면 목요일쯤엔 쓰레기 봉투 뒤집어서 좀 쏟아놓기도 하고 어차피 옷이며 뭐며 알아서 치울 거니까 대충 벗어놓고 하는 거지. 그게 뭐 잘못인가? 도우미 비용은 뭐 꽁으로 나오나? 뽕을 뽑아야지. 아니, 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원래 이런 스타일이었어? 우리가 만난 지 뭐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어도 그래도 이런 행동이 처음엔 안 보였는데.
이런 행동이랄 게 뭔진 몰라도 알뜰살뜰 뽕 뽑으려고 하는 걸 말하는 거면 난 원래 이런 사람이긴 했어. 그냥 너 만나면서 기회가 없었던 거지. 너랑 뭐 놀러를 많이 다니는 것도 아니고 집에 너가 많이 온 것도 아니고. 날짜도 보통 도우미 아줌마가 와서 청소 다 해놓고 난 다음에 오고 이러니까 본 적이 없는 거지. 아니, 도우미를 부르는 건 내가 진짜 하기 힘든 영역의 청소나 이런 걸 도와달라고 부르는 거지. 일부러 쓰레기를 쏟아서까지 일거리를 만든다고? 그럼 난 뭐 땅 파서 돈 주냐? 일을 시켜야지. 그러려면 일거리를 만들어놔야 되고. 아니, 그래가지고 쓰레기는 어떻게 쓰레기 봉투에 버린대? 환경미화원분들 일하라고 쓰레기 봉투 안 묶고 그런 거 아니야? 아, 봉투를 왜 안 묶어? 근데 난 솔직히 그래. 밖에서 쓰레기가 생긴다? 그거 바닥에 버리는 게 왜 나빠? 그거 주워다가 치우는 게 그 사람들 일인데 그럼 일을 시켜야지. 왜 내가 그 사람들 일을 대신 해줘야 되냐고. 사람들 진짜 착한 척 오져. 지들이 언제부터 그랬다고? 아, 진짜 혼란스럽다. 난 자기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아니, 재작년에 토지보상금 받고 집안도 좀 살만해졌다며. 뭐 나야 그 뒤에 자기를 만났으니까 그전엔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그전에도 이랬어? 그 전? 보상금 받기 전이야 도우미가 어딨고 돈이 어딨어. 그냥 내가 다 해야 했지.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 그럼 어차피 내 돈 쓸 거 알뜰살뜰하게 뽕 뽑아서 야무지게 쓰는 게 당연히 좋은 거 아니야? 너 가만 보면 경제관념이 없는 것 같다? 뭐? 아, 됐고. 이거 반품할 거니까 문 앞에 박스나 좀 내놔줘. 이거 이 주 전에 산 니트잖아. 이거 입고 나랑 친구들까지 만나놓고 이제 와서 웬 반품? 네 친구들 만나느라 산 니트잖아. 이제 친구들 다 만났고 그럼 당연히 반품해야지. 아니, 그거야 안 입었을 때 얘기지. 아무리 뭐 반품이 한 달까지 된다고 했더라도 그날 나가서 밥 먹고 땀 흘리면서 오락실까지 갔다 왔는데 이제 와서 반품을 한다고? 이건 매너가 아니지. 아, 어차피 세탁 안 해서 아무도 몰라. 왜 그렇게 넌 내가 뭐라든 하나하나 다 유난이냐? 왜 그렇게 잔소리를 못해서 안달이야? 이렇게 하는 게 돈 아끼는 거라는 거 정말 모르겠어? 난 진짜... 아, 아니다. 이게 맞나 싶다 정말. 몇 달 후. 어머 어머, 여기가 소문으로만 듣던 그 식당이니? 네, 어머님. 일용 씨한테 전해들으니까 어머님이 여기 되게 오고 싶어 하셨다고 해서 예약했어요. 다행히 친구가 계열사에서 일하고 있어서 남들보다 좀 더 쉽게 예약이 되더라고요. <laughs> 내 여자친구 진짜 능력 있지? 어머나, 그러게 말이다. 내가 여길 다 와보고. <laughs> 아주 호사를 하네. 얼른 들어가자. 배고프다. 네네, 어머님. 주문도 미리 다 해놔서 거의 세팅해놨을 거예요. 한 시간 후. 어우, 배부르다. 진짜 맛있게 먹었다. 그치? 그러게 말이야. 음식이 이렇게 맛있으니까 대기도 많고 그런가 봐. 저기요, 여기 반찬들 좀 싹 다 리필해주세요. 어, 어머님 아직 배고프신가 보다. 음식 부족하셨어요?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음식은 아주 맛있고 양도 적당했어. 십 분 후. 나 화장실 갔다 왔어. 어머님이랑 대화는 잘하고 있었어? 어, 그럼. 뭐 하는 거야? 자기 더 안 먹을 거 아니야? 어, 나 배부르니까. 근데 뭐해? <laughs> 뭐 하긴 보면 알잖니. 반찬들 다 모아서 찌개에 넣어놓고 있지. 저기요, 여기 반찬 리필이요. 잠시 후. 아유, 이제 이 정도면 다 섞은 것 같다. 더는 안 들어갈 것 같지? 아, 엄마. 더 넣으면 넘치겠다. 이제 그만해도 되겠어. 아유, 아주 잘 먹었다. 오랜만에 포식했네. 우리 예비 며느리 덕분에 이렇게 유명한 식당도 와보고 아주 고마워. 근데 어머님, 저기... 응? 저 이런 거 여쭤봐도 돼요? 뭔데? 왜 먹지도 않을 반찬들을 다 리필해서 찌개에 섞어두시는 거예요? 응? 그래야 뽕을 뽑지. 원래 이런 데선 다 그렇게 하는 거야. 안 그러면 우리가 손해보는 거다. 그리고 반찬 재사용 못하게 하려면 이렇게 해야 하지 않겠니? <laughs> 먹던 반찬은 뭐 그러려니 하겠는데 새로 리필을 두 번이나 하셔서. 아유, 이거 이렇게 해봤자 다 저 사람들 돈 엄청 남아. 사기꾼들 수준으로 손님들 등쳐먹는다니까? 괘씸한 것들. 맘 같아선 메인 메뉴 육수라도 좀 리필 받아가지고 붓고 싶은데 여긴 육수 리필이 안 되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아, 그... 아... 아니 근데 자긴 뭐해? 혹시 알아? 이거 국물이라도 재사용할지? 그래서 국물에다가 휴지 버리고 있는데 왜? 뭐? 아니 도대체 왜 그래 진짜. 그만해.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나쁜 거 아니다. <laughs> 비싼 집에서는 이렇게 해야 소비자가 손해를 덜 보는 거야. 으이그, 여자가 똑똑하게 살림할 줄 알아야지. 우리 예비 며느리 한참 멀었네. <laughs> 네?
몇 시간 후. 오늘 잘 먹었다, 얘. 일영아, 지연이 안전하게 잘 데려다주고 너도 일찍 들어와. 아유, 알았어. 엄마 먼저 주무셔요. 응, 그래. 들어가세요, 어머님. 어머님한테 말씀드려서 다음 주말쯤엔 상견례 했으면 좋겠구나. 네, 상의해 볼게요. 삼십 분 후. 왜 그래? 표정이 왜 꼭 똥 씹은 사람 같아? 뭐 속이 안 좋아? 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 아, 그래. 말 나온 김에 솔직하게 다 털자. 뭔데 그래? 이런 식이면 나 우리 결혼 다시 생각해보고 싶어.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자기도 그렇고 어머님도 그렇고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전에 호텔에서 샴푸며 뭐며 죄다 버리고 막 일부러 어지르는 거 보고 솔직히 좀 정 떨어졌거든? 근데 오늘 어머님 하시는 거 보니까 이거 그냥 자기 습관이 아니라 어머님한테 배운 거잖아. 패드립 치냐 지금? 패드립으로 들려 이게 지금? 진짜 패드립 쳐봐? 모자간에 어쩜 그렇게 똑같냐? 아니 무슨 사람들이 예의도 없고 공중도덕도 없고. 아 진짜. 아니 도대체 왜? 뭐가? 너처럼 고상한 척하는 거보단 우리가 훨씬 인간적이고 솔직하지 않냐? 비싼 비용 내고 누릴 수 있는 거 다 누리겠다는데 그게 뭐가 문젠데? 그럼 넌 나중에 못 살게 되면 나라에서 주는 혜택 이런 것도 안 받겠다? 아니 얘기가 왜 그쪽으로 튀어? 그거랑 그거랑 같아? 다를 건 뭔데? 솔직히 그거 그지근성이지. 상스러워서 진짜 입에 담기도 싫다. 먹지도 않을 반찬을 왜 리필에다가 엄한 찌개에다가 섞어서 버리냐고. 아유, 어차피 안 먹고 버리면 똑같이 음식물 쓰레기인데 그게 뭐. 먹던 것도 아니고 새 건데 그걸 왜 벌써부터 음식물 쓰레기 취급을 하는데? 난 그것도 이해가 안 돼. 그리고 음식에 휴지를 왜 섞어야 되며 멀쩡한 샴푸는 왜 다 버리고 지난번에 여행 가서도 필요도 없는 판촉물 다 받아다가 쓰레기통에 처박아 버리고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못 배워먹은 거 티내? 뭐? 너 말 다 했어? 못 배워먹긴 누가 못 배워먹어. 어차피 내 돈 쓰는 거 내 권리 내가 찾겠다는 건데. 내가 비싼 돈 주고 이용하는 건데. 일도 안 하고 팽팽 논다고 생각하면 얄밉지도 않냐 너는? 와, 이래서 사람들이 졸부는 안 된다고 하는 거야. 쓰잘데기 없는 피해의식에 자격지심만 그득그득 해가지고 상종할 가치를 못 느끼겠다. 됐고, 결혼이고 뭐고 그냥 접자. 아, 진짜 더럽고 추잡해서 너 같은 새끼랑은 결혼 꿈도 꾸기 싫어. 뭐? 이 개떡 같은 게. 어디에 손을 올려? 뷸딱 새끼야. 어디 자신 있으면 쳐보던가. 근데 내 성격 알지?
나 절대 그냥 안 넘어가. 병원 가서 진단서 떼고 너 고소해서 무조건 콩밥 먹일 거니까 자신 있으면 해보든가. 아님 이걸로 꺼져서 내 인생에 나타나지도 마. 며칠 후. 무슨 일로 저까지 부르셨습니까? 우리 딸애는 이미 일영이랑 다 정리했다던데요. 제가 하도 속이 터져서 불렀습니다. 야, 네가 말해봐라. 네? 뭘요? 네가 우리 보고 추잡하다, 못 배워 먹었다 이런 소리 했다며? 아, 그 얘기 저도 들었습니다. 진짜 듣는 내내 기가 차더군요. 어찌나 추잡하던지. 뭐요? 아니 우리가 뭐 어때서? 우리만큼 경제력 갖춘 집안을 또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경제력? 뭐 토지보상금 좀 받아서 갑자기 졸부된 그거? 그까짓 것 받아서 생활은 됩니까? 우리 집안은 대대로 재산을 계속 물려받고 있어서 현금 자산만 해도 삼백억이 넘게 있는데 그쪽 집은 뭐 백억은 있어요? 아, 토지보상금 다 해봐야 뭐 한 십억이랬나? 그까지 푼돈 가지고 경제력 운운하는 건가? 어이가 없어서 진짜. 참나, 돈만 있다고 단가? 사람이 되어야지. 말 잘하셨네요. 사람이 되어야죠. 남들 노동력 귀한 줄 알고 사람 배려할 줄 알아야지. 되도 않는 갑질이나 처하고 앉아있고 먹지도 않을 음식 쓰레기 만들고 있고. 그 엄마의 그 아들이라더니. 역시 우리 딸이 사람 보는 눈이 있어서 제대로 차고 돌아온 게 맞네. 앞으로 이딴 일로 우리 딸 귀찮게 하지 마시죠. 한 번만 더 이러는 날엔 변호사까지 대동해서 경찰서에서 보게 될 테니까. 야, 넌 말 안 해? 넌 왜 입 다물고 있어? 입 열어봐요. 아니 아줌마, 천박한 그지근성 좀 버려요. 아들 새끼 장가 보내고 싶으면. 그지근성이라니. 뽕을 뽑는 게 어떻게 그지근성. 아, 지겨워. 그놈의 뽕뽕. 아니 며느리들이면 그 뽕은 뭐 어떻게 뽑으시려나? 괜히 남의 집 귀한 딸 데려다가 뽕 뽑는다고 노예살이 시키지 말고 당신들 인생이나 뽕 뽑으면서 살아. 미친 인간들인가? 어디서 되도 않는 갑질을 하고 있어. 뽕은 개뿔. 꼭 가진 것도 없는 것들이 뽕이네 어쩌네 이딴 소리 하고 있지. 이래서 없다가 졸부된 것들이랑은 겸상도 하는 거 아니랬는데. 아휴. 야! 너 인연 어디가? 말 다 했어? 야! 아이고, 되게 시끄럽게 떽떽거리네. 아줌마, 목청 남아돌면 노래방 가서 노래나 부르든가. 가는 사람 붙잡지 말고. 아님, 당신 아들 불러다가 똑같이 또 어디 가서 진상짓이나 하세요. 난 그 집구석에 단 한 발자국도 들일 생각 이제 없으니까. 더는 못 들어주겠네. 아, 짜증나 진짜.
그 후 그렇게 저는 전남친과 완전히 끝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지 엄마 보내서 상황을 반전시키려 했던 그의 찌질함에 한 번 더 놀랐고 자기들이 뭘 잘못하고 있는지 인지조차 못하는 모자의 모습에 기겁을 했습니다. 엄마는 오히려 저보고 그동안 고생 많았다고 저런 인간들은 원래 끝까지 본성 숨길 때가 많은데 그래도 이제라도 알아서 헤어졌으니 다행이라고 하시더군요. 이혼보다는 파혼이 훨씬 나으니까요. 전 사람이라는 게 그렇다고 생각해요. 물론 비싼 돈 들인 만큼 충분한 좋은 서비스 받을 수 있죠. 하지만 그게 남을 일부러 괴롭히고 진상을 부리고 내가 필요 없는 것까지 요구해서 망가뜨리거나 쓰레기를 만들어야 하는 건 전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과 결혼까지 생각했다는 게 정말 소름 끼쳤고 앞으론 두 번 다시 이런 사람들과는 상종도 하지 않을 겁니다.